성원이 되었으므로 결산특별위원회 제1차 회의를 속개하겠습니다. 황영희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회의 진행에 앞서 본 위원을 결산특별위원회 위원장으로 선출해 주신 데 대해 동료 의원 여러분께 깊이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결산특별위원회 운영기간 동안 위원 여러분들과 긴밀히 협조하여 2020 회계연도 결산심사가 내실있게 진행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아울러 위원님들께서도 앞으로 위원회 활동에 적극적으로 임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2항 간사 선임의 건을 상정합니다. 본 특별위원회 간사는 양주시의회 위원회 조례 제6조에 의거 위원회에서 호선하고 본회의에 보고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위원 여러분께서는 간사를 추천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안순덕 위원 말씀해 주십시오.
네, 안순덕 의원입니다. 김종길 의원님을 추천합니다.
네. 더 이상 추천하실 의원 계십니까? 네. 더 이상 추천하실 위원이 없으므로 김종길 위원을 간사로 선임코자 하는데 위원 여러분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특별위원회 간사로 김종길 위원이 선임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위원장과 간사 선임 결과는 차기 본회의에 서면으로 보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회의 진행을 위해 협조해 주신 동료 의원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위원회의 원활한 운영을 위해 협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제1차 결산특별위원회 회의를 모두 마치겠으며 제2차 결산특별위원회는 6월 3일 10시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산회를 선포합니다.